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앞으로 이제 좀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는 지금 죽림 1지구 A2블럭 공동주택 아파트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제는 힐스테이트 죽림 더 프라우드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A2블럭, A4블럭 함께 분양할지 따로 분양할지 알 수 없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도 분양할 수 있고 따로 분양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또는 함께 여러분들이 청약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죽림 더 프라우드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힐스테이트 그리고 호반, 부영, 그리고 양우 이렇게 봤을 때도 가장 좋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이 들어오고요. 유치원 용지가 있고 초등학교 용지, 그 다음에 중학교 용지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나오자마자 아무래도 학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문 나오자마자 학원가를 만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라고 볼 것 같고요. 지금 분양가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여기를 분양하고 나면 다음번 A7이나 A1 블럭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좀 비싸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가성비 좋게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블로그에 남겨놨는데요. 청약홈 시스템 개편을 하면서 3월 4일부터 22일까지 청약홈이 중단됩니다. 그로 인하여 죽림 더 프라우드는 4월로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캘린더 가보시면 지금 힐스테이트 죽림 더 프라우드는 4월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월달 분양 예정으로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24년도 4월에 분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소득도 2023년 소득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부부 중복 청약이 인정되고요. 가점 점수 계산 등이 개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출산 문제를 어떻게든 좀 해결해 보려고 지금 청약제도를 개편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출산 가구 대상으로 특별 우선 공급으로 신설되고 있고 부부가 같은 단지 중복 청약이 됩니다. 그래서 남편분 하나 그리고 아내분 하나 이렇게 중복 청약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국민주택 85%가 아무래도 나와 있는데 뚜껑으로 나올 것 같은데 기간 추천 15%, 다자녀 10%, 노부모 5%, 신혼부부 30% 이게 상당히 크죠. 생애 최초 25%, 일반 공급이 15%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별 공급을 위한 이번에 분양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106 타입 약 42평인데요. 129세대가 이렇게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반 분양 그리고 특별 공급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은 42평대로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번에 이번에 개편이 된다면 공공주택 뉴홈 분양에는 나눔형 35%, 선택형 30%, 일반형 20%가 이렇게 배정이 될 것 같고요. 먼저 보시면 3월 25일부터 아무래도 공공주택 특별법 시행규칙이 일괄적으로 개정이 되므로 여러분들이 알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맞벌이 부부 소득 기준이 200%로 상향이 됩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소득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요. 동일날 부부 동시 청약, 그러니까 남편 하나, 아내 하나 이렇게 가능하다. 다자녀의 기준도 두 자녀로 변경하기 때문에 다자녀의 경쟁률이 좀 치열해지지 않을까. 근데 다자녀 혜택을 못 받았던 두 자녀 분들은 이번에 혜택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집니다. 결혼 전 배우자의 당첨 이력 배제가 조금 큰데요. 남편이 만약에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다면 보통은 지금까지 쓰지 못했는데 이번엔 남편이 주택을 보유했어도 만약에 아내분이 쓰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공공분양도 민간분양도 특별공급을 신설해주고 우선공급을 신설해주는데요. 특별공급이라는 거는 먼저 따로 특별하게 공급을 해준다는 거고요. 우선공급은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먼저 약간 우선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공급이 훨씬 유리하다라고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신생아를 가지고 있으신 분, 지금 임신 그리고 출산하시고 2년 이내에 아기가 약 만 2년 되신 분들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득을 보시면요, 공공임대는 지금 100%, 공공분양을 하기 때문에 150% 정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맞벌이 기준으로 하면 200%까지 되기 때문에 3인 이하, 보통 아이를 하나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죠. 그러면 1,300만 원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연평균 월 보수액입니다. 그래서 월 보수액이 1,300만 원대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위 링크에 그리고 댓글에 제가 카톡방 남겨놨으니까요. 카톡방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 전화로 여러분들이 주시면 스케줄 잡아서 내방 상담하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디테일하게 모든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